오케이. 녹초 풀렸다. 오, 팬케이크다. 팬케이크 치료해주고. 아하, 팬케이크. 시끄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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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끼가 없는데? 손전등으로 확인할까? 손전등 확인할까? No no? 오케이. 그래, 팀일 수도 있어. 열지마. 이거 공포게임이야. 목마름은 풀어줄 수가 없다. 내가 아직은. 탈수까지 가면 도와줄게. 엄마는 돌아올 거예요. 너 이거 저번에 no했거든요? 아, 지금 부유해서 열어주면 안 돼요? 아, 하긴 부유하면 내 걸 가져가겠구나. 너네 배고프다고 했니? 아니지? 엄마가 빨리 와야 물이 좀 될 텐데.
엄마랑 팀이 하이파이브 각인데 이거. 오! 뚝딱! 만능책! 뚝딱! 방독면을 고쳐줘요! 뚝딱! 좋았어? 아니, 아직까진 굶어. 딸 데려갈까? 딸 보낼까? 이거 어떻게든 한 명 보내야 돼. 아, 그래. 구조를 기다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이번 턴은 구조를 기다리고 엄마가 안 오면은 내보내야 될 것 같은데? 야, 딸 내보내자. 이거 물이 없어서 안 되겠다. 어? 이거 뭘 가져올지 모르니까. 밥 가져왔니? 물 가져올 줄 알았더니 밥을 가져왔구나. 저건 핵버섯이에요, 여러분. 방사능 천지에서 버섯 키워 먹는 거는 그냥 사망각. 야, 밥 먹여서 내보내줄게. 힘내서 걸어와. 물 가져와야 된다? 여러분, 뭔 소리세요? 원래 엄마 없었어요. 입양아였어요. 엄마는 원래 없었어요. 그치, 팬케이크? 입양아였어요. 원래 2인 가족이었는데 뭔 소리세요? 어디서 뭐 이상한 걸 보셔가지고. 미쳤다, 드디어. 괜찮아, 미칠 건 예상했어.
미칠 거는 예상했어. 지금 여기서 내보내면 끝이에요. 엔딩이에요. 맞아, 팬케이크 있는데 왜 미쳐? 팬케이크랑 놀아! 팬케이크 지져! 잘했어. 그래, 팬케이크 갔다 와. 어? 따라왔다. 오, 물 가져왔어. 잘했어. 오, 탄약도 가져왔어. 잘했어, 팬케이크. 탄약 가져왔어. 탈수, 배고픔, 미침, 녹초, 피로. 물을 얼마나 가져왔을까? 물 2통. 구급약, 방독면 하나. 도끼! 오! 도끼! 체스? 체스 하는 게 낫지 않나? 체스가 낫지 않아요? 오케이. 아니, 미친 아빠어. 미친 게 풀리지 않아. 아빠 언제까지 미쳐있을 거예요? 그러지 마. 딸 왔잖아. 어차피 배고프면 하도 많아가지고 애 배고프면 또 풀어져. 아, 캔 너무 많은데? 내보낼 사람도 없고. 이거 아빠 내보내고 올까? 근데 내보낼 사람이 없잖아. 근데 이거 했다가 괜히 도끼 부러지는데? 하면은 바로 도끼 부러져요.
그래, 한 번은 도끼 아끼자. 도끼 아끼자, 도끼 아끼자. 탈수. 근데 이렇게 하면은 군인 엔딩 언제 찍어? 어? 어? 야! 미치려면 곱게 미쳐! 오, 오, 바로 책 이벤트 떴어. 오, 이거는 기적이야. 오! 팬케이크 맛있는 거 가져와. 오, 물 가져왔어. 잘했어, 팬케이크. 탈수. 오, 아빠 저, 아, 뭐야, 아직까지 미쳐있네. 이건 찾아도 되겠지. 탈수네.
아, 물이 애매한데? 아, 이거 하자. 해야겠다. 이거는 군인 이벤트 기회가 온 거야. 근데 우리가 모르고 있던 거야. 아니야, 한 번 더 굶어라. 만능 책, 책! 책, 책! 도라에몽도 탐낸다는 만능 책, 책! 탈수 배고픔 미치. 다 껴있네, 다 껴있어. 오! 아빠가 슬슬 정상이 더 미친 건가? 이거 더 미친 건가? 뭐야? 어! 오! 물 다 줄 뻔했네. 어? 아, 근데 이거 아빠 내보내면은 아빠가 미친 게 풀리는데 딸이 미쳐. 그러면은 이거 가족이 정신병동이 된다니까? 가족이 아니라? 집이 아니라 <laughs> 정신병원이 돼. 아빠는 이미 답도 없이 미쳤고. 그래, 내보내지 말자. 오케이, 물 가져왔어. 아, 이거 정신병동인데, 이제? 잠깐만. 이거 군인 이벤트 아니에요? 아닌데? 이거 군인 이벤트는 이렇게 안 하는데? 군인 이벤트는 문을 따진 않는데? 빵야, 빵야, 빵야! 뱅뱅뱅!
군인은 문을 따진 않았어. 오! 도끼 얻었어! 강도였어. 그래, 군인이 문을 따겠어? 아, 뭐야, 배고픔 아니었어? 그럼 굶어. 밥 주면 미친 게 풀려요? 진짜? 밥 주면 미친 게 풀려요? 기부? 어떤 기부? 무슨 기부? 아, 다른 사람한테 기부하는 거? 아, 그 불쌍한 가족? 아빠 내보낼까 이거? 어차피 아빠 녹초 때문에, 아니, 어차피 둘 중 한 명은 파밍하러 못 내보내잖아. 아, 하긴. 아빠 점점 이상한 거 같은데. 만능 책! 책! 배고픔 탈수? 이거 받으러 갔다 오는 거는 가출 안 하지 않나? 이거 받으러 갔다 오는 거는 가출 안 하지 않아요? 그래, 받으러 갔다 오는 거는 가출 안 해. 물타기 하지 마! 님들 포세이돈이세요? 왜 이렇게 물타기를 파도타기를 하듯이 해? 그래, 가출 안 해. 나를 좀 믿어봐. 뭔 포세이돈이 시청하는 것도 아니고 포세이돈이 1000명이세요? 900명이세요? 무슨 물타기가 그냥. 예? 생존자. 오케이. 배고픔? 배고픔? 배고프면 캔 먹어. 캔 겁나 많아. 캔 좀 먹어라. 어?
뭔 소리야? 아직 딸이 살았어. 아직 딸이 살았어. 아직 딸이 살았다고. 아직 딸이 살아있다고. 우리 가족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어. 아니, 아직 딸이 있다니까. 당신은 비명횡사했습니다. 와, 99일에서. 와, 99일에서.